십이 지파 형성원리와 상징 분석. 십오 차원 우주의 기본 변화의 수는 십이입니다. 십팔 차원 우주의 기본 변화의 수는 십오입니다. 제일 지파, 가브리엘 지파. 창조주의 에너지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주형의 에너지로만 구성되어 있으며 상징색은 흰색, 상징은 비둘기, 성경 표현은 단지파입니다. 제이 지파, 미카엘 지파. 무한영, 알파의 에너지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주형의 에너지로만 구성되어 있으며 상징색은 파랑, 상징은 청룡, 성경 표현은 베나민 지파입니다. 제삼 지파, 자드키엘 지파. 우주 아버지 에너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삼주형의 에너지로만 구성되어 있으며 상징색은 보라색, 상징은 표범, 성경 표현은 스불론 지파입니다. 제사 지파, 유리엘 지파. 오메가의 에너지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주형의 에너지로만 구성되어 있으며 상징색은 검은색, 상징은 코끼리, 성경 표현은 레위지파입니다. 제오 지파, 하니엘 지파. 영원 어머니 에너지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주형의 에너지로만 구성되어 있으며 상징색은 붉은 보라, 자주색, 상징은 공작, 성경 표현은 갓지파입니다. 제육 지파, 메타트론 지파. 일주형과 이주형의 에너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상징색은 녹색, 상징은 고래, 성경 표현은 루벤 지파입니다. 제칠 지파, 사무엘 지파. 일주형과 삼주형 에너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상징색은 연두색, 상징은 곰, 성경 표현은 납달리 지파입니다. 제팔 지파, 라미엘 지파. 일주형과 오주형 에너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상징색은 주황색, 상징은 사자, 성경 표현은 시므온 지파입니다.
제구 지파, 라파엘 지파. 이주형과 삼주형 에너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상징색은 빨간색, 상징은 불새, 성경 표현은 아셀 지파입니다. 제십 지파, 아즈리엘 지파. 이주형과 오주형 에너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상징색은 갈색, 상징은 검은 독수리, 성경 표현은 요셉 지파입니다. 제십일 지파, 카무엘 지파. 삼주형과 오주형 에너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상징색은 하늘색, 상징은 원숭이, 성경 표현은 아시갈 지파입니다. 제십이 지파, 에레니엘 지파. 일주형과 이주형과 삼주형 에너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상징색은 황금색, 상징은 고니, 백조, 기독교식 표현은 유다 지파입니다. 십이 지파는 같은 에너지 파장으로 분류한 인류의 열두 가지 패턴입니다. 모두 창조주의 에너지에서 나왔지만 빛의 파장은 열두 가지가 다르게 분화되었으며 이것은 영혼의 분화 과정상 같은 그룹 영혼을 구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십이 지파는 앞으로 지구 차원 상승 과정에서 역장이 설치되어 공동체 생활을 하게 될 때 십이 지파 단위로 모여 공동체 생활을 해야 합니다. 자기가 속한 지파별로 모여 생활하고 지파별로 일들을 수행해야 하는 과정들이 남아 있습니다. 역장 생활의 기초들이 십이 지파별로 나누어 생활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될 것이며, 그렇게 예정되어 있으며, 그렇게 될 것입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 일일 Udeka.